네, 몬스타엑스는 서로서로 친한 게 많이 보여서 보는 저도 기분이 항상 좋아요. 최근에 기현 씨 인터뷰에서 형원 씨랑 둘이 당일치기 여행 갔다는 얘기를 했는데 평소에도 멤버들이랑 여행 자주 가나요?
응?
자세한 이야기 듣고 싶어요. 갔어요?
언제 갔어요?
아, 어, 아니, <laughs> 허언증 아니
허언증이에요?
<laughs>
갔어요.
아 진짜요?
예, 갔다 왔어요. 근데 최근은 아니고 최근
둘이서?
형 알았어?
나 몰랐어요.
몇 달 전에
배신감 느끼는데?
멤버들 모르는데요.
이제
좀 얘기 좀 해줘요.
그래요.
자기들끼리 가고 말을 안 해요.
그래.
그러니까 이게 또 사람 뭐 팀 활동할 때 다
차별하는 거야?
네.
같이 움직이기 쉽지 않잖아요.
그쵸.
맞죠?
맞는 스케줄 맞는 사람들이 또
그렇죠.
공감해주지 마세요.
있으니까.
또 너무 착하셔가지고.
<laughs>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
예.
안 돼요, 안 돼요.
아닙니다.
예, 근데 이제 그때 전날 둘이 술을 한잔 하고 이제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.
네.
네.
즉흥적으로.
예, 즉흥적으로 가자.
아.
그래서 일단 잠을 자고 다음 날 이제 함께
네.
홀업. 근데 술을 두 분이서 드셨어요?
아니 이제 또 안무 같이 해주시는 이제 형님이랑
아, 해주신 분과. 네.
아.
이렇게 같이 먹고 같이 잤어요.
음. 음.
네.
같이 자고
예. 예.
네.
일어나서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.
네.
어딜로?
남양주로.
뭐
아, 가까운 곳으로.
음.
먹으러?
또 아무래도 멀리는 못 가고
네.
네.
또 남양주에 또 사시는 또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.
어,
<laughs> 그래서 그분 집에서
아.
여기저기 다 계신가 봐요.
아.
예, 또 고기 먹고
어.
예.
어.
당일치기로 왔죠. 또 스케줄이
어.
아주
있어가지고 멀리는
어,
즐겁게 놀았네요.
못 가고
바쁘니까.
네.
예.
예.
화끈하게 놀았네요.
예.
예. <laughs> 멤버분들 서운한 것 같네요.
여러모로 좀 짜증 나네요.
다음에 같이 한번 가.
아, 그래요?
네.
예.
<laughs>
별로 기분 좋지 않네요.
예, 그냥 좋지 않아요.
예.
다음에 한번 같이 가죠.
예, 다음 기회에
예.
괜찮아요. 저희 둘이
어떻게 다시.
예,
갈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
저희 둘이 갈 거예요.
예.